아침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하나님의 최고 기쁨은 죄인이 회개하는 것이다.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죄인 한 사람의 회개가 하늘에서 어떤 현실을 낳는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15장 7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예수님은 앞에서 제자가 되는 조건들을 언급하신 후 마지막으로 소금 비유를 들려주셨습니다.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예수님이 제시하신 제자의 조건들을 충족하는 것은 마치 불순물이 섞인 채로 채굴된 소금 덩어리에서 불순물을 제거하고 순수하게 소금의 맛을 가지는 것과 같습니다. 불순물이 섞인 덩어리에서 순수한 소금이 된 것처럼 예수님이 제시하신 제자의 조건들을 충족하는 첫 표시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귀를 가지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에서 예수님은 소금 비유 마지막에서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하셨습니다. 들을 귀는 아무에게나 열리지 않습니다. 천국의 비밀이 허락된 사람들에게만 귀가 열리고 그들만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마음이 완악한 자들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신 것은 마음이 완악한 자와 아닌 자를 가려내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결과 예수님의 주위의 사람들은 언제나 말씀을 가운데 두고 두 부류의 사람으로 나뉘었습니다. 소금 비유에 곧바로 이어나온 말씀에서도 두 부류의 사람들이 나뉘었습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님의 곁으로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온 세리와 죄인들은 들을 귀를 가졌는데 반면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리고 일반의 유대인들은 세리와 죄인들을 사회에서 버림받고 소외된 죄인의 부류로 취급하여 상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기의 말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는 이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이 찾아내신 잃어버린 하나님의 백성이란 사실을 세 가지 비유로 알려주셨습니다. 첫 번째 비유는 목자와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의 이야기입니다. 목자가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당연히 목자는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닙니다.
요한복음에 따르면 잃은 양은 목자의 소리를 알아들을 귀가 있고 목자는 음성으로 잃어버린 양을 찾아냅니다. 목자는 들에 두고 온 99마리 양이 다른 곳으로 흩어지지 않을 것을 압니다. 이는 그들이 타인의 음성을 따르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목자이신 예수님이 찾아내시어 어깨에 메고 올 잃어버린 백성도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돌아올 것입니다. 자기 양을 다 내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예수님이 자기 음성으로 잃은 양을 찾아내신다는 사실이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말씀을 전하는 일에 힘써야 하는 이유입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두 번째 비유는 한 드라크마를 잃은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10드라크마를 가진 여인이 하나를 잃어서 그것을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습니다. 여인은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습니다. 당시 창문이 있는 집은 매우 드물었고 가난한 자의 집은 흙바닥이어서 여인은 컴컴한 집안 내부를 등불로 밝히고 동전이 흙 속에 파묻혔을까 하여 빗자루로 바닥을 쓸어가며 찾아야 했습니다. 이 비유도 우리가 얼마나 힘써 복음의 빛으로 어둠에 있는 잃은 영혼을 찾아내기까지 찾아야 하는지를 가르칩니다. 빌립보서에 따르면 복음의 빛을 어둠에 비추는 것은 말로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세상 앞에서 흠없이 살아가는 모습을 동반합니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말과 행실에서 어두운 세상에 나 자신을 빛으로 나타냅니까? 잃은 영혼을 찾는 것은 전도자만의 즐거움이 아니라 땅과 하늘의 교회가 함께 누리는 최고의 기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야 하는데 하나님의 최고 기쁨은 죄인의 회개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주님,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주의 뜻이 아닙니다. 99의 양들이 복음의 소리로 지켜지게 하옵소서. 제 안에 있는 말씀의 등불이 사람들 앞에 말과 행실로 비치어 잃어버린 주의 백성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